나는 나의 욕심을 메고 짊어지고 갑니다. 다시 짐을 싼다면 갖고 올 거야. 하비들이 또. 뭘 뭐야, 이렇게 일찍 도착했어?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음. 가봅시다. 가봅시다. <laughs> 난 언제쯤 껌껌할 때 출발을 해보려나? 나바라떼, 나바라떼, 안녕. 아, 해가 뜨기 전에 가려 했지. 아, 해 안 돼. 아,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해 안 돼. 아, 해가 떠오르면 안 돼. 태양이 너무 싫어. 해 뜰 때까지 팔 킬로미터 갈 거야. 저기 마을이 보이는데 오늘 길이 제일 쉽다고 안내서에 나와 있었는데 과연 그럴지? 뭘 뭐야, 이렇게 일찍 도착했어?
아, 십자가 기도를 사람들이 해놨어. 와, 이거 너무 짠하다.
또 벤토사를 눈앞에 두고 또 화장실에 가고 싶어. 나는 또 포도밭을 비옥하게 만들고 가벼운 하이 벤토사? 어, 미국 할아버지 또 만났다.
Like every place in the world, there's these people.
Hi. Hello. 산티아고는 육백이십육 점 삼 킬로미터. 벤토사를 지나쳐서 일단 나는 계속 go. 인가? 어. 저 아저씨 따라가면 되겠다. This way? Yes. Okay. Thank you. 어머나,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귀여워. 미국에서 온 할머니 다시 걷는다.
Hi.
<laughs> 할머니 저 앞에 간다. 처음에는 이 순례길이 좀 힘든 줄 알았는데 한테 더 힘든 거였어. 들이 나이 많으신 분들도 훨씬 더 많이 걷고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말 많은데 대단해, 대단해. 아, 그리고 배낭 무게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한 칠 킬로그램? 나는 십 킬로그램가 넘어서 나는 꼭 필요한 것만 갖고 왔는데도 필요 없는 게 있어. 그리고 뚱뚱이 배낭은 뭐냐고. 아, 끌려다니고 있어, 배낭한테. 다시 쓰, 짐을 싼다면 침낭을 얇은 걸로 갖고 올 거야. 저렇게 얇은 걸 갖고 오는데 나는 혼자 엄동설 아니야. 지금 에베레스트 타고 있어. 음, 추워지면 좋겠다. 여기저기 다 포도밭이야. 아, 너무 탐스러, 탐스럽게 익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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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리가 너무, 너무 맛있어. 진짜 한 켠에 썩은 거. 조금
진짜 너무 달고 맛있어. 가방에 바나나가 하나 있다는 게 엄청난
든든함? 어머, 어머, 새끼 고양이. 아, <laughs> 가야 되는데?
까꿍.
어머, 가야 돼. 간다, 안녕. 안녕, 애기들. Don't stop walking. 오케이. 저기 보이는 저기가 나헤라? 나헤라? 그래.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스페인 태양이 뚜렷뚜시 강렬해서
그래도 나는 새야말로
하, 파리들이 또 꼬이기 시작해.
햇빛에 대처하는 새로운 정비. 정말 무죄. 저번에 모자란 것.
좋아서 우와! <laughs>
아,
등산 아줌마 모도루? 모도루 이게 무릎 보호대가 것 같아. 근데 너무 꽉 매면 땀띠가 생기더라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고 스트레칭.
이만큼밖에 없는데 칠 킬로미터까지 마을이 없어. 계속 이 포도밭과 함께 걸어야 돼. 파리와. 그래서 <coughs> 엄청 소중한 물이지만 일단 먹을래.
어떻게 되겠지 뭐. 샘물이 있을 거야. 있을 거야. 발이 아팠던 이후로 신발끈을 절대 꽉 매지 않아요. 그냥 풀어 헤쳐놓고 갑니다. 이번 순례길은
파리와 함께하는 순례길, 파리와의 동행. 아, 파리가 있어. 외롭지 않아.
나는 나의 욕심을 메고 짊어지고 갑니다.
욕심을 주렁주렁.
갑니다요. 할아버지, 기다려요. 낚시의 유혹. Think I'm no. 나헤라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아닌가요? 절대 안 하고? 발이 한 오 킬로미터까지는 괜찮고. 아! 아! 배고플 때 마트 가면 막 이것저것 사다 보면 배낭 뚱뚱해지고 beer를 미리 사둘까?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또 짐이 늘다고. 설마 여기가 나헤라야? 와, 나헤라에 이거 뭐야, 이렇게 일찍 도착했어? 오늘 배낭도 맸는데 지금까지 걸었던 코스 중에 진짜 제일 쉬웠어.
Por aquí no, los coches mal. Por ahí. Eso es.
Here?
Sí.
See? Okay.
Sí.
Thank you.
<laughs> Adiós.
내가 가려고 하는 알베르게를 어떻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알려주지? 안녕. 오케이, 조개 발견. 미국 할아버지도 도착했네. 할아버지, 나 왔어요. Hi. Hi, hi. Hey. <laughs>
Hey!
I'm here.
Yeah.
You stay tonight?
No, I go one more town.
Ah, really?
You stay here?
Yes, I stay here. 아저씨는 한 마을을 더 간다 그러고, 아유, 거기다. 내가 찾는 알베르게. 나헤라 안녕. 가서 요 마을까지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오, 육 킬로미터 정도 걸릴 것 같아. 지나는 가서. 아,
아니, 크록스 신고 왔는데 아, 웬 갑자기 또 사막이 나.
괜찮아. 내일
갈 수 있는 거리가 더 줄어드니까 점점 두려움과의 싸움이야. 아, 진짜 한 시간, 한 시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소포라, 기다려라. 한국어로 할 수 있어.
Don't stop, keep the
할 수 있어.
되게 이케아 같다.
다시 온 잘 숨고 마을이 보일 기미가 안 보이네.
배가 너무 고파. 아, 드디어, 드디어 마을이 보여. 아이르, 나왔어. 나왔어, 나. 드디어, 드디어, 아소포라. 되게 작은 마을인데 슈퍼마켓은 있겠지? 삼 유로에 먹어야 되는데 슈퍼마켓이 있대. 냉장고에서 꺼내주신다. 야, ice ice, 오케이. 가고자 하는 공유 발견. I'm here too. 할아버지 만났다. 아. <laughs>
So later you put like this. Is it good?
Okay.
<laughs>
Okay, I need. I.
Yes, this has to come.
Okay. Thank you. 무조건 일 층 침대로만 되어 있고 이렇게 특이하게 되어 있다. 너무 졸리다. 야. 어제 만난 영국 아줌마 그리고 미국 할아버지.
Pilgrim bread. See, that was the year. You want some?
응, little bit.
It's uh, very thick, like German bread.
아, little bit, little bit.
No, you take here. However much you want.
<laughs>
Yeah, it is uh, substantial.
안, 안.
<laughs>
음,
It's pretty heavy.
heavy. You are a photographer?
Mm.
Really?
A photographer, writer, and, and internet, yeah.
What, really? Wow.
I write magazine articles and yeah.
Magazine?
What's that from? You have any idea?